천천히 가, 천천히. 잠깐만. 아이고, 안 되노. 어. 응. 잠깐만. 어, 됐다. 가자. 가자. 또 막. 글로 갈까? 응. <laughs> 횡단보도 가자. 가자. <laughs> 어여. 건너가자, 여서. 니 어디 갈라고? 여자친구 만나러 갈라고? 어? 껌순이? 껌순이 만나러 가는 거야? 딱지야, 여기로 가자. 어? 건너가자. 아, 자식 못 사겠다. 똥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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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역 표시는 어이구 얼마 잘하는지. 그거 더 가지 마. 올라. <coughs> 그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가자. 똥딱지, 똥딱지, 똥딱지. 눈 찌른다. 우리 똥딱지 똥만 살 줄 알아요. 얼레리 꼴레리 우리 껌딱지 똥만 싸고. <laughs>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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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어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여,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핥아. 빨리 가자. 됐다, 됐다, 됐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혼난다. 어?
일로 와. 여기서 건너자. 빨리 와. 어여. 빨리. 일로 와, 빨리. 가자니까. 여기서 건너야 된다. 빨리 건너가. 어디 가려고? 빨리 와. 빨리 가자. 가면 일로 갈까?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laughs> 니 어디로 가려고? 가봐. 일로 갈 거야. 응? 아, 똥딱지. 어디 가려고? 응? 딱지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고만해. 가자. 신호 바뀐다, 이제. 어여. 바뀐다. 가자, 빨리. 빨리 가자. 파란불이다. 빨리 가자. 이씨. 어우, 씨. 일로 와, 빨리. 그러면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안 갈래? 어디로 가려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laughs> 조금만 핥아. 증거 영상을 남겨야 된다. 야, 네가 핥아놓고 그거 오줌 싸고, 이 새끼야. 그만해. 그만 먹어라. 됐다, 됐다, 됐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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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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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가자. 어디 가려고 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혹시 오리 풀렸네. 아, 가자. 그거 아무도 없다. 가자. 여기로 가자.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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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건너야 된다. 좀 건너가자. 아, 진짜, 이 똥딱지 진짜 똥만 쌀 줄 알지, 진짜. 니 임마, 그, 그, 어? 강형호 아저씨 오면 니 발가 주차뿐데. 어? 어? 강형호 선생님 불러올까? 어? 무섭지? 막 떨리고 막 그렇지? 응? 딱지 말 안 들으면 진짜로 선생님 불러온다. 어? <coughs> 딱지야. 딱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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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파, 파란불이다, 파란불이다, 가자. 파란불이다. 일로, 일로 가자. 파란불이다. 좀 건너가자. 니 어디 갈라 하는데, 임마. 집에 안 갈 거야? 어? 집에 안 갈래? 가자. 가보자. 그래, 어디 갈라고? 그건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그걸로 가지 말자. 그 너무 동네, 너무 동네 가면 임마, 어, 좋아하나? 어? 우리 동네에서 놀아야지. 어? 딱지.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없어. 어? 딱지야. 영감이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없어. 짜증이 막 파도를 칠락한다 지금. 어? 가슴 한 구석에서. 어? 어휴. 일로 와. 올라가. 올라가 빨리. 뭐야? 올라가. 뭐야? 올라가. 강아지 봤네. 올라가, 올라가 빨리. 뭐야? 딱지. 아빠 물 사줄게. 물 사줄게 빨리. 어, 앉아. 그 앉아. 아빠 가서 물 사올게. 응? 금방 물 먹긴 먹었는데 또 물란가 모르겠네. 기다려봐. 이거를.
여기 사진 하나 찍어도 돼요?
아, 예, 돼요.
아, 강아지 좋아해가지고 아들.
아, 예, 아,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
안녕.